부산에서 여자친구하고 헤어지자는 그런 문제 때문에 싸우다가 또 화물차를 마음에 가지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. 화물차를 만취 운전을 해가지고 경찰은 잡으러 가고 아파트 안으로 들어갔는데 여러 사람 주민들하고 경찰관들하고 여러 사람이 해도 안 돼가지고 끝까지 추적을 해가 찾아먹고 검거를 했다 합니다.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요? 헤어지면은 헤어지자 하면 한쪽이 헤어지자 하면은 그냥 헤어져서 자기 갈 길로 가고 또 다른 사람을 만나면 되고 그런 거 아닌가요? 왜 한 사람한테 그리 매달릴 이유가 뭐가 있느냐고. 대한민국 여성이든지 남성이든지 간에 서로 마음에 안 맞고 서로 성격이 안 맞으면은 본인들 갈 길을 가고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되는 거 아니냐고. 이 나라가 지금 개판입니다. 이 나라를 이렇게 지금 놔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이 나라를 지금 해결하기 위해서는 특단의 조치가 필요합니다. 그래 안 하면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썩어가 있기 때문에 대도 안 한다는 겁니다. 정말 이 나라가 어디를 가고 있는지 무서운 나라입니다. 어떻게 해서 사람을 만나고 사람을 사귀겠습니까? 어느 정도로 해야지 이게 한 건 두 건도 아닙니다. 어떻게 하면 이런 행동이 나오는 거예요. 살인하고 살해하고 사귀다가 살인하고 살해하고 폭행하고 이 나라가 완전히 쓰레기 나라가 됐다는 겁니다. 대한민국이 지금 국정만 있는 거지겠지 무슨 할 일이 있느냐고. 정치인들부터 저 썩은 정치인들까지 문제가 되는데 서로를 양보하고 또 서로를 잘한 거는 잘한다 못한 거는 못한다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가짜뉴스로 도배를 한다는 겁니다.
그러니 정치인들이 그렇게 행동을 하니 국민들은 오직하겠어요? 따라가지. 이 정치인들을 전부 다 감옥에 보내야 됩니다.